안녕하세요. 중국 가정식 요리 채널 차밥이에요. 오늘은 짭짤하고 달큰한 고기를 아삭한 채소와 함께 포두부에 싸먹는 중국식 쌈요리 경장육사를 만들어 볼게요. 먼저 고기에 간을 해서 잠시 재워둘 거예요. 돼지고기는 등심을 써도 되지만 안심 부위를 추천해요. 등심보다 질기지 않고 훨씬 부드럽게 익어요. 계란인자와 감자 전분은 고기에 수분을 가둬서 촉촉하게 만들어주고 부드러움을 한층 더 높여줘요. 볶을 때 팬에 붙지 않도록 식용유도 넣어주세요. 채소 손질을 해볼 건데요. 채소는 취향껏 준비해 주시면 되지만 양파와 대파는 꼭 넣어주세요. 이 두 가지가 고기향을 살려주고 느끼함을 잡아줘요. 오늘은 마트에 오이가 없어서 못 넣었지만 오이도 정말 잘 어울려요. 팬을 살짝 달군 뒤에 식용유를 넣고 기름이 너무 뜨겁기 전에 고기를 넣어주세요. 그래야 고기가 단단해지지 않고 부드럽게 풀려요. 마늘향을 좋아하지 않으신 분들은 다진 마늘은 생략하셔도 괜찮아요. 첨면장은 중국 전통 조미료예요. 짭짤하면서도 은은한 단맛이 있어서 여러 요리에 다양하게 쓰여요. 첨면장을 넣은 뒤엔 물을 살짝 부어서 졸여주는 게 핵심이에요. 그래야 간이 고르게 배고 윤기가 자연스럽게 돌아요. 마지막에 설탕을 넣어주면 첨면장의 짠맛이 부드럽게 눌리면서 달큰한 여운이 남아요. 이제 그릇에 예쁘게 담아주면 윤기 자르르한 경장육사 완성입니다. 짭짤하면서도 달큰한 향이 정말 매력적이에요. 고소한 포두부에 싸서 한입 먹으면 입안 가득 퍼지는 그 맛. 여러분들도 꼭 경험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바이.